지금부터 제27회 노벨 유치원 졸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순에 의해 먼저 국민의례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생 친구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노벨 유치원 원장 선생님이신 김경선 원장 선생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졸업생 친구들 차렷! 원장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졸업생 친구들 반갑습니다. 그러나 오늘 한편으로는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슬프고 서운하기도 해요. 여러분들하고 헤어진다고 생각하니 여러분들이 엄마 손잡고 반짝반짝하는 눈망울로 노벨 유치원에 입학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오늘 이렇게 졸업식을 맞게 되었다니 원장 선생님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너무나 대견스럽고 자랑스러워요. 이제 노벨 유치원을 떠나지만 초등학교 가서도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또 노벨 유치원 졸업생들은 역시 최고구나 하는 그런 인사를 들을 수 있도록 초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공부 잘하고 무엇보다도 친구들과 사이좋게 놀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야 되고 또 마음이 따뜻한 사람으로 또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 남을 배려하는 사람, 그리고 또 부모님께 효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큰 세계로 가는 첫 발을 디디려 하니까 지금보다도 더욱더 원장 선생님은 잘하리라 믿고 또 이 자리에 참석은 못했지만 엄마 아빠들이 우리 노벨 유치원을 믿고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동안 여기다가 안심하고 교육의 장소인 노벨 유치원에 맡겨주심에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점점 더 잘 자라고 또 훌륭한 사람이 돼서 이 나라의 대통령도 될 수도 있고 과학자도 될 수도 있고 예술가도 될 수 있고 훌륭한 인재로 잘 자라주십시오. 그러면은 원장 선생님, 선생님들, 집에서는 엄마, 아빠 모두들 여러분들이 미래를 위해서 항상 박수치고 응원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졸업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우리 담임 선생님, 이성훈 선생님 졸업하고 나면 보고 싶겠죠?
네.
전화도 자주 하고 보고 싶다고 하면 원장 선생님이 맛있는 거 사줄게요. 같이. 그래서 건강하게 초등학교 가서도 열심히 열심히 공부 잘하세요.
네.
네. 그리고 새해가 좀 지났지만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졸업증서 및 특별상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증서는 졸업생 대표 친구 한 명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졸업생 대표 김서준. 위 어린이는 노벨 유치원에서 1년간의 교육과정을 모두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축하합니다.
자, 이번엔 특별상 순서입니다. 호명하는 친구는 큰 소리로 대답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정훈, 김지환, 앞으로 나오세요.
네! 네!
아, 씩씩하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발표상 이름 김정훈. 위 어린이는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친구들에게 씩씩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발표하여 모범이 되었기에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졸업 축하합니다. 동훈이.
교상 김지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인사, 박수. 자, 우리 선물은 초등학교에 가면 꼭 필요한 물품으로 원장 선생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서준, 네! 김준환. 네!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상 김서준. 위 어린이는 평소 환한 웃음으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들으며 교실의 분위기를 밝게 이끌어 주었으므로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감사합니다.
선물도 받아가세요. 축하합니다.
밝은 미소상 김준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준환이 축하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자, 다음은 우현우, 이로운.
네. 네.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창의상 이름 우현우. 위 어린이는 새로움과 재치를 발휘하여 늘 도전하는 자세로 행복한 이야기를 만들어 친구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었기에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감사합니다. 로운이.
창의상 이로운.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자, 인사. 자, 다음은 서장우, 이상윤.
네. 네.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한석봉상 이름 서장우. 위 어린이는 항상 바른 자세로 연필을 쥐고 예쁘게 또박또박 글씨를 잘 쓰며 한글을 바르고 아름답게 사용하기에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감사합니다.
한석봉상 이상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차렷 인사. 뒤로 돌아 인사. 자, 다음 특기상 친구들입니다. 한수연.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인사. 맑고 고운 동요상 한수연. 위 어린이는 자신감 있는 밝은 목소리로 아름다운 선율에 맞춰 노래를 불러 친구들에게 풍요로운 감성의 마음과 즐거움을 주었기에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축하합니다, 수연이. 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차렷.
뒤로 돌아 인사. 자, 다음은 오지윤, 최지윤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인사. 아름다운 표현상 이름 오지윤. 위 어린이는 풍부한 상상력과 재능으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그림으로 자유롭게 표현하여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기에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감사. 최준.
아름다운 표현상 이름 최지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자, 뒤로 돌아 인사.
예, 머리가.
자, 마지막 특기상 친구들입니다. 천승희, 박윤창 앞으로 나오세요.
네. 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절 바른상 이름 천승희. 위 어린이는 항상 밝은 미소로 웃 어른과 친구들에게 인사를 잘하는 예의 바른 생활 습관으로 친구들에게 모범이 되므로 이를 칭찬하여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절 바른상 박윤창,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뒤로 돌아 자, 인사.
자, 이번에는 특별상 감사상 수여가 있겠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저희 노벨 유치원을 믿고 언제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신 학부모님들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상은 학부모님 대신 우리 친구들이 받고 부모님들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친구는 큰 소리로 대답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서준 어린이 어머님 정세나님, 서장호 어린이 어머님 한지연님, 오지훈 어린이 어머님 이혜린님, 천승희 어린이 어머님 송나나님, 한수연 어린이 어머님 이길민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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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나오세요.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감사상 이름 정세나님. 귀하께서는 유치원에 깊은 애착을 가지고 원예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교육 발전에 공헌한 바가 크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2월 23일 노벨 유치원장 김경선.
자, 축하합니다. 엄마 갖다 드리세요.
서장우 어린이 어머님 한지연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엄마 드리세요. 네.
오지훈 어린이 어머님 이혜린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네, 엄마 축하드립니다.
천승희 어린이 어머님 송나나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엄마 이름 이쁘기 전에 송나나.
감사합니다.
송나나네.
한수연 어린이 어머님 이길민님.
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자,